자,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가 집에 왔다고 가정을 할게요. 회사에서 저렇게 작업을 하다가 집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이엑스 십 점 홈 폴더로 가볼게요. 자, 집으로 와서 집에서 이제 얘를 다시 연결해서 <clears throat> 다운을 한번 받아볼게요. 저 코드를. 자, 마우스 클릭, Git Bash를 열고요. 집이에요. 아이엔아이티하고 연결해야 되는데 주소가 얘를 클릭하면 여기 떠요. 코드 클릭하면 여기 뜹니다. 복사해서 paste, enter. 자, 연결이 됐죠. 자, 연결을 했는데 내가 이거 하다 보면 이 연결이 잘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실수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막 하다 보면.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잘 연결돼 있잖아요. remote가 이 주소 연결돼 있고 지금 header는 여기 있다죠. 이 로그에 칠이사팔에. 지금 뭘 보고 있는 거냐면 원격지에 있는 branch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 좋죠. 상태, 원격지의 상태. 로컬에서, 집에서. 근데 이제 연결을 잘못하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삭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보면 아무것도 안 뜰 거예요. No remote라고. 그럼 다시 연결해 보세요. 잘못하신 분들은. 자, 연결이 됐습니다. 자, 연결됐으니까 이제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 다운로드. 엄청 쉬워요. 자, 다운로드를 받을 건데 어떻게 받냐면 pull해서 당겨 내려 받으면 돼요. origin에 있는 master branch를 엔터. 실제로 받아졌는지 로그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Git log 받아졌죠? 어, 좋나요? 굉장히 간단하네요. 음. 자, 이번 시간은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